회관 하나. 떨어졌다. 떨어질 소리 아닌가? 드랍 하겠다. 떨어졌지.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드랍했다.
One friendly remaining.
들어왔다 뒤에.
OpFor has located a bomb.
하나 더 써봐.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까비.
뒤에 뒤에.
One OpFor remaining.
형 시간 많아요?
복도 있을 것 같은데.
Nice.
어디 설이야?
뒤쪽 아니야? 뒤쪽 뒤쪽.
뒤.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와, 씨. 어떻게 내가 이거 클러치했냐? 나 미라 존나 못하는데.
You've disabled the bomb defuser.
살짝 영상각인데 hi 유튜브.
Hi 유튜브. <laughs> 그래, 유튜브 올려야겠다 이거.
유하 유하.
와, 형 심장 쿵쿵?
어, 쿵쿵.
And counting. OpFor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나 맞게. 들어와.
말보다는 행동이지.
올라온다. 여기 올라와요. 레지, 예, ping. Two enemy, two enemy. 이바나엔 카피타오. One more. 카피타오.
오케이. 복도 사운드 나는데? Cam 한번 봐줄래?
애쉬하고 도깨비 컷.
못 땄어. 대가리만 내놨다.
One OpFor remaining.
가스 어딘지 아는 사람?
창복도 있, 사이트.
아, 복도 있다.
Nice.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이거 나갔으면.
첫 번째. 얘는 계속 애쉬가
아, 빨개 빨개 빨개. 위, 내 아래서 내려 올라왔다.
도깨비 살아있어요. Last 컷. 얘네 지금
걔네 1층에서 올라왔어, 빨개.
여기 철조망 깼어요. 빨개 들어와 있어요. 와인 웨이스 와인까지. 크레마까지. 피아노방 하나, 피아노방 하나 더. Nice. 하나 더, 하나 더.
아, 못 잡았어.
까비. Last.
서버실에 비질 빠졌고.
여러분, 여러분, 얘들 미라 없이 써요. 미라 없고, 아, 마에스트로 있습니다.
마에스트로다 이거. 깨줄 사람 없나?
카베 1층. 칼컷.
와, 뭐야, 발키리 로비 있네?
로비 있어?
어? 체형 계단. 체형 계단, 체형 계단.
발키리 캠 어딨지?
서버 계단에 발키리. 오케이. 오싸 마에스트로 터졌다.
아, 확인. 발키리 캠 확인.
발키리 서버 계단, 서버 계단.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창계단, 창계단.
또 있어.
바퀴 잡은 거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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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주방, 주방.
어우 shit. 없어.
중앙 계단에 예거, 중앙 계단 예거 조심.
비질 컷.
야, 인플, 인플. 예거 다 인플, 예거 다 인플.
인플이라고.
오인플이에요. 네네.
이거 여기, 이거 여기 나랑 이거 저랑 있어요. 두 명 다 여기, 두 명 다 있죠.
지금 그쪽에 있어 다? 눈앞에 있어?
이거 Shotgun, 이거 shotgun.
보여?
서버 계단 쪽 온, 여기 바로 앞에.
다운 마이스트로.
노란 ping 이거, 노란 ping 이거, 노란 ping 이거. 제 앞에 저랑 붙어 있어요. 잡으면
Kill, kill, kill. 아, nice, nice.
OpFor eliminated.
몽타뉴랑 씨, 콩밥 댄스 추고 있네.
아, 얘가 나 따라하는 거 보소.
뭘 따라해, 걔 머저리 같은 짓인데 저거. 쟤 1kill도 못한 거 알아? 0kill 3death야.
야, 어디 삥 들어온다.
비자계단 박제. 하나 더 와요, 하나 더 와요, 비자계단.
야, 관리도 있다, 관리도 있어.
애쉬 컷.
관리 준비야.
나 완전 방금 완전 놀래가지고.
관리 조심, 관리 조심, 큐티병.
관리 준비야, 레펠이.
이 새끼 슬래시야, 슬래시야. 맞냐? 러시아?
아, 조피아였는데?
조피아였어? 그래, 미안.
와, 터지자, 조피아다.
화장실, 화장실.
이제 지가 쏘고 지가 맞았는데? 관리 둘, 관리 둘. 관리 히바나 조피아.
히바나 예, 관리 둘.
관리 둘이라고?
관리 둘.
히바나 조피아. 히바나
거기로밖에 못 하냐.
말보다 행동이지.
Last 조피아. 화장실 쪽.
형, 제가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린 버려. 나만 살면 됩니다.
저 헛짓거리 했어요. 그래서 할 말이 없어.
깃발 뚫리네?
Insertion.
아지트에 하나. 아지트에 둘.
2층 올라와서 벽 부셨는데.
리전하고 룩 있어. 리전하고 룩 2층. 침실 아이방 쪽으로.
Make your way to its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이방에 있다 했다.
오케이.
빨핑의 리전.
카페 clear.
그리고 침대방에 룩. 침대방에 룩. 침대방에 룩하고 리전.
그럼 따봉?
수탄 수탄 수탄.
저 카페인.
룩 컷.
아, 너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여기 다 찾았다. 리전 ping, 리전 ping 누워있어요. 일어났다. 로테이션, 로테이션 아이방으로, 침대방으로.
컷.
Nice.
형, 나 들어간다.
전화.
The defuser
로테이션, 애쉬 로테이션 보고 난 작업 친다.
Op 4 last stop standing.
화장실, 화장실.
You have located a bomb.
나간 거 같은데? 화장실 안 보여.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형 올라왔어요.
2층 라스트. 카페 앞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카페 계단, 카페 계단, 카페 계단.
내 쪽에 하나.
잡았어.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이거 확실히 팁형 말대로 그게 좋다. 아무리 서포터여도 뭐 entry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서포터가 바짝 붙어.
바짝 붙어서 트레이드 해야 돼. 안 그러면은 드론 잘리고 아니면은 그 뭐야 만약에 entry가 져버리면은 전혀 소용이 없어. 그럼 다시 찾아야 돼.
그래, 이거 날개에서 열화상 안 쓰고서 게임 해봐요.
레이저 이거 솔직히 레이저는 인정해줘야 돼. 이거 노 좀 쏘려면.
뭐요?
249 M249. 총열은 뭘로 할까? 총열.
소음기, 소음기.
소음기 없어. 소염기 아니면 컴팬이야. 소염기 해야겠다.
Biohazard container.
탑에 3층 간거 같은데.
You are clear to engage.
야, 씨. <laughs> 여기 떨어져 총알. <laughs> 아, 미치겠네.
어, 밀어 오픈해놨어 저거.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container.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웃겨.
아, 이 정도면 미션 대성공 아니야? 아, 대박이다. 아, 대박. 이거 저장해야지.